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말을 할 수 있다는 거, 목소리가 <laughs> 나온다는 건 참 기적입니다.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평소에 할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지 않은가 싶습니다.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, 함께 더불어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자기의 장점을 살려서 감사함이 유지될 때 가능하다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늘 내가 하고 있는 거, 내가 잘하는 거, 하고 싶은 거, 좋아하는 거, 이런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기적의 삶 속에서 오늘이라는 귀한 선물 속에 또 이 사랑의 다양한 조미료를 넣어서 오늘도 멋지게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